안녕하세요, 여러분. 관절 튼튼 혈관 쌩쌩 제일약국 전화정 약사입니다. 오늘은 어, 습관을 고치는 어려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. 저에게는 뭐 사람이 모두 좋을 수도 없고 나쁠 수도 없지만 어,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좀 나쁜 습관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어, 말을 거칠게 한다고 <laughs> 해야 되나? 그니까 어 그게 어렸을 때 어 들었던 얘기하고도 좀 상관이 있는 것 같고요. 어 그러다 보니까 좀 말이 제가 좀 이렇게 좋게 얘기하면은 편하게 어 하고 싶은 말을 한다고 표현할 수 있고요. 나쁘게 얘기하면은 팩트 폭력이라고 요즘 얘기 많이 하죠. 어 그렇게 좀 해요. 그리고 말투 자체도 이렇게 손님들이나 다른 분들하고 얘기할 때랑 가족들한테 이렇게 딱탁 얘기할 때랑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음 그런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어 페이스북도 막 하다 보니까 왜 자기 그 본성이 <laughs> 나온다고 하죠. 특히 저랑 굉장히 마음이 잘 맞거나 음 친한 분들의 글에 댓글을 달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우 막 저희 본성이 막 나오는 거 있죠. 그래서 요즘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어 사람이 가식적이라고 하면은 안 되겠지만 분명히 공적인 내용과 사적인 내용이 구별이 돼야 되고, 공적으로 내가 취해야, 취해야 하고 또 사람들과 지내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지낼 수 있는 방법으로 말을 하거나 글로 표현해야 하는데, 그런 부분에서 어, 악습이라고 하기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좋지 않은 습관이라고 생각되는 어, 좀 격이 떨어지는 말이나 어, 공적이지 못한 언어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혹시라도 제가 앞으로 그런 표현을 하게 된다면 아, 이 사람이 또 실수했구나 하고 한번 넘어가 주시고, 또 앞으로 제가 많이 고치기 위해서 노력해야겠다라고 오늘 아침에 스스로 다짐해 봅니다. 다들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 관절 튼튼 혈관 쌩쌩 전화정 약사였습니다.